네, 안녕하세요. 스마트 메모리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 스마트 메모리즈는 국내 일 위 비디오 변환 전문 업체입니다. 비디오 테이프를 디브이디로 변환하셔서 가정에서 간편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또는 컴퓨터용 파일로 보관하셔서 컴퓨터에다가 아니면은 스마트폰에다가 별도로 저장하실 수도 있죠. 자, 왜 비디오 테이프를 디브이디로 변환하고 컴퓨터용 파일로 변환할까요? 이와 같이 우리 가정에는 이런 비디오 테이프 많이 있으실 겁니다. 이제 가정에 비디오 플레이어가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비디오 테이프는 화질도 떨어지고, 그리고 요즘에 보는 매체들은 비디오 테이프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씨디나 디브이디 아니면은 컴퓨터용 파일로 나오다 보니까 집에 있는 비디오 플레이어를 점점 안 쓰게 되고 또는 고장이 나니까 갖다 버리죠. 어? 그렇다면은 집에 있는 요런 비디오, 가정 소장용 우리 가족 비디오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방법이 없죠. 우리 가정에는 요런 비디오 테이프가 결혼식 비디오, 우리 아이 돌 비디오, 아니면은 우리 부모님들 칠순잔치, 회갑잔치 아주 중요한 비디오 테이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비디오 플레이어는 고장 나가지고 버렸는데 집에 있는 요런 비디오 테이프는 당연히 버릴 수가 없죠. 그럼 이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지금 현재 집에서 가지고 있는 디브이디 플레이어나 아니면은 컴퓨터용 파일로 옮기셔야 좋습니다. 바로 우리 스마트 메모리즈에 연락만 해주신다면은 요런 비디오 테이프를 우리 스마트 메모리즈에서 택배로 받아서 디브이디나 컴퓨터용 파일로 변환을 해서 우리 고객님들한테 전달해 드립니다. 자, 가정에 있는 요런 비디오 테이프 이제 스마트 메모리즈에 맡겨주세요. 컴퓨터용 파일이나 디브이디로 만들어서 화질 좋게 영구적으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